전업주부 아빠 박찬희 씨의 얘기부터 함께 듣겠습니다.
저는 불혹을 넘긴 마흔하나의 아빠가 되었고 마흔둘의 딸 서령이의 주 양육자가 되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굳이 남자라는 단어를 붙여 저를 남자 전업주부라고 부릅니다. 살면서 한 번도 내게 이런 수식어가 붙을 거라곤 상상도 못했습니다. 아빠가 아이를 키운다고 해서 어떤 거창한 철학이나 특별한 문제의식이 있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음,
어디선가 아이는 만 세 살까지는 부모가 키우는 것이 좋다는 말을 듣고 실천했을 뿐입니다. 더군다나 아내가 일 년 동안 육아휴직을 하고 아이를 돌보는 모습을 보니 육아가 별로 어렵지 않아 보였습니다. 착각도 이런 착각이 없지만요. 엄마는 직장에 나가고 저는 집에서 아이를 돌보면서 하루하루 웃고 울고 놀라는 나날, 놀라는 나날이 시작됐습니다.
음,
그 중에서도 서령이 배변 연습을 하던 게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서령아, 이제부터 기저귀를 하지 않을 거야. 오줌 마려우면 엄마 아빠에게 쉬 마렵다고 말해.
음,
똥 누고 싶으면 똥 마렵다고 말해. 그 후 기저귀를 떼고 한 손에는 걸레를 들고 서령이의 뒤를 졸졸 따라다녔습니다.
어,
배변 연습을 시키면서 작은 아이도 어른과 생리현상은 똑같구나 싶어 신기하기도 했습니다. 스스로에게 놀란 것은 아이의 대소변을 치우는 일이 힘들다거나 짜증나지 않고 오히려 서령이가 하는 중요한 일에 참여하고 있다는 즐거움마저 들었다는 것입니다.
음.
아이의 뒤를 쫓던 걸레가 쉬지 않고 움직인 지 일주일 후 서령이는 변기에 앉아 처음으로 배변에 성공을 했습니다.
<laughs> 뒤를 쫓아. 음, 어,
가만히 앉아 서령이 소변 소리를 듣는데 그 소리가 얼마나 좋던지 아름다운 음악 같았습니다.
음,
반면 아이 때문에 속상해서 눈물을 흘린 때도 있었습니다. 서령이는 이 닦는 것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어,
그래서 칫솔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울음을 터뜨리곤 합니다. 이 닦기에 대한 실랑이가 매일 반복되다 보니 저까지 불같이 화를 내곤 했습니다. 치카치카 싫어! 라고 말하는 서령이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어린 시절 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음,
저는 사람들에게 착한 아이로 보이기 위해 화를 내지 못하고 꾹꾹 눌러 참던 아이였습니다. 그런 저와는 달리 참지 못하고 짜증을 내는 서령이를 보니 넌 왜 참지를 못해? 라는 생각이 폭발했던 것이었습니다. 요즘에는 서령이와의 싸움 속에서 서서히 타협점을 찾고 있습니다. 이 닦기를 싫어하면 그래, 이 닦기 싫으면 닦지 말자 라거나 싫으면 조금 있다 닦자 라고 말합니다. 때가 되면 다 하기 마련일 거라는 생각도 들고 서로 감정 상하는 것보단 차라리 이를 덜 닦는 편이 낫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음,
부모가 아이를 키운다고 말하지만 전 그만큼 부모도 성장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오늘도 다섯 살 서령이는 마흔다섯 살 아빠를 키웁니다.
네. 아유, 우리 서령 아빠는 그 눈물을 다 흘리셨다고요?
와.
네. <laughs>
근데 제일 힘든 게 뭡니까? 한 가지만 꼽으라면. 애, 애, 저, 키우, 키우면서.
아, 아이 키우면서 가장 어려운 게 우울증인 것 같아요.
네네.
어.
우울증, 고립감 같은 거.
어, 어,
그러니까 엄마들은 아이 키우면서 힘들면 뭐 친정엄마랑 얘기도 하기도 하고
어.
네네.
친구들이랑 수다를 떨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해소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하다못해 동네 엄마들이랑 만나서 얘기할 수도 있는데 이 아빠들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공간이 없거든요.
음, 음. <laughs> 네. 그렇죠.
그리고
음.
어.
친구들도 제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뭐 약속이 있어도 차츰 배제가 되고
네. 음, 음,
음.
그러면서 이제 고립되는 느낌들, 외로운 느낌들, 이게
음, 음.
음.
아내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근데 그런 <laughs>
진짜.
근데 동네 아줌마들하고 오히려 더 친해지지 않으셨어요, 그러면은?
요즘에는 많이 친하죠. 요즘에 많이 친한데요.
<laughs>
<laughs> 예, 처음에는 그러지는 못했죠.
어, 저는 산모 우울증 이런 것만 들어서 사실 아빠들의 우울증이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 했거든요.
네. 네. 음,
아이를 키우면서 다 겪는 아픔인가 봐요, 그게.
음.
네, 얘기 들어보니까 그 엄마들만큼이나
음.
어.
아빠들도 다 겪는 문제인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음.
자, 이게 뭐 부인이 빨리 퇴근하기를 바라는 마음 있지 않겠어요?
네, 그래서 제가 아이를 키우고 난 다음부터 아내에게 제일 듣고 싶은 말이 바뀌었어요.
네. 네네.
어, 나-
<laughs> 뭐, 뭐.
뭐 사랑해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laughs>
오늘 제때 퇴근해. 이 얘기 들으면 정말 기분이 좋아요.
예. 재밌습니다.
오.
음.
이야, 육아하시면서 퇴근할 수 있는 그 기쁨을 가끔 누리실 텐데, 그럴 때 뭐 하세요?
음.
집에 있습니다. <laughs>
오, 그냥 집에 계세요?
네네.
아, 완전 전업이시네.
아우.
그럼 이제 뭐 밥하고 빨래하고 이런 거 할 때 애는 어떻게 합니까?
네네.
업고 합니까? 아니면은 뭐 아, 안고 합니까? 안고 할 수는 없고 어디다 앉혀놓습니까?
뭐 요즘엔 딸아이가 커가지고 유치원에 가서 이제 그런 어려움은 덜한데요.
네네. 예, 그 전에.
네, 그전에는 뭐 업기도 하고,
예.
음.
오.
네, 같이 놀면서 짬짬이 하기도 하고, 네, 주로 아이 자는 틈에 많이 하거든요.
야.
아이가
네.
이야.
낮잠 잘 때 뭐 빨래도 돌리고, 뭐 음식 준비도 좀 하고, 설거지도 마저 해놓고, 예,
어. 음.
그럼, 어, 살림을 다 하시는구나,
어, 음식 얘기까지 나왔어요.
뭐 음식은 아내가 많이 하긴 하는데요.
진짜.
네네.
가끔씩 <laughs> 저도 하기도 하고요.
음, 제일 잘하는 음식이 뭡니까?
어.
잘 카레라이스. <laughs>
<laughs> 아, 아, 근데 그것도 쉽진 않아요.
<laughs> 아, 수준 좀 알겠다.
카레가 너무 묽어도 안 되고 너무 되도 안 되고.
저도 카레라이스 잘하거든요.
어. 아, 그니까.
그리고 그 수준이 있어요, 그 수준이.
<clears throat> 음, 그래요.
<laughs>
자, 우리 저 서령이가 이제 유치원, 유치원인가요?
예, 유치원 다닙니다.
네, 유치원 가는데 아빠 뭐 벌써부터 그런 걸 아이한테 알아달라고 뭐 하는 건 무리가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아이가 좀 아빠가 이렇게 힘써서 나를 키워줬다는 걸 압니까?
네. 아마 모를 것 같아요. <laughs>
음, 아니 앞으로는 몰라도 뭐 지금은 어쨌든 어, 아빠하고도 친할 것 같은데요.
저도 저하고 친하다고 믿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엄마하고 더 친하더라고요. <laughs>
음, 그러니까,
어, 그래요?
네.
아빠 없이 전 뭐 어디도 안 가요 이런 말 안 해요?
하긴 하는데요. 그 정도가 좀
음, 음,
네.
다른 것 같아요.
음,
어.
같이 있- 있는 시간이 오래라고 해서 아빠랑 훨씬 더 친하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네네. 그리고 사실은 그렇습니다. 아빠가 직장에 다니는 경우에 아빠 기다리는 애들 많잖아요.
네네.
예, 그런 측면 아닌가 싶기도 해요. 예.
음, 그럴 수도 있겠. 또 궁금한 게 이제 육아책도 굉장히 많이 보실 텐데
음.
네.
듣기론 책을 쓰셨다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음.
네네.
어, 육아책에서 부족한 점이 어떤 부분이 있어서 또 책까지 쓰게 되셨어요?
그러니까요. <clears throat> 이게 뭐가 불만이 있어서 쓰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뭔가 부족하다.
<laughs> 예.
어, 대부분 여자들이 쓰는데 남자들이 쓰면서 아, 이런 거는 확실하게 잡아야 된다. 이런 거 있을 것 같은데.
아, 그 책을 쓰면서 제가 고민했던 거는
네.
음.
이제 아이를 키우는 게 아이만 성장하는 게 아니고 부모도 성장한다, 아빠도 많이 자란다. 근데 그 얘기를
음.
오.
같이 나누고 싶어서 썼거든요.
어.
그래서 아이를 키우는 게 실제로는 부모 자신을 이제 성장시키고 더 커지는 일이라는 거.
음.
근데 그 얘기를 이제 들려주고 싶었던 거죠.
음. 네.
음.
아빠들한테도 할 얘기 많으실 것 같아요. 같은 이, 네, 동료 아빠들한테.
네, 할 얘기 무척 많죠.
어떤, 뭐, 한 세 개 정도 이야기해 주세요.
어, 어떤 겁니까? 음, 많이는 지금 시간상 안 되고.
네네.
<laughs>
<laughs> 예.
그러니까 아빠들도 육아나 살림을 자기 일이라고 생각 안 하잖아요.
음. 음, 음, 음.
네.
근데 그 생각을 바꾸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짜증만 내죠, 아빠들이.
네, 짜증내고 피하려고 그러고 힘드니까.
음, 음.
근데 그 엄마들도 사실 힘들고 짜증나는 건 마찬가지거든요.
예.
근데 같이 일을 나누면 기쁨이 몇 배가 되, 되고
음.
음.
더더군다나 이제 아이, 아빠가 이제 육아에 같이 하게 되면 아이한테도 좋은 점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아빠가 가정에서 자기 자리를 찾는 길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네.
아, 이거 참 마음에 와닿네요.
네.
그래요.
그래서 요즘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녀가지고 아빠들이 좀 싫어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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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서령이 아빠 얘기는 여기서 음, 잠시 이제 쉬고.